오늘의 수업 내용은 희소성, 기회비용, 그리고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희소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영상 보시죠. 여기서 잠깐! 만약 쓰레기가 다이아몬드 반지가 아니라 음료수 캔따개로 프로포즈를 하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축구공처럼 뻥 찼을 겁니다.
다이아몬드와 고철, 어떤 것이 더 사람들한테 귀하게 여겨질까요? 지구상에서 다이아몬드는 고철보다 조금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 존재하는 다이아몬드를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즉, 희소성이란 인간의 욕구는 무한하지만 그걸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자원은 양적, 질적으로 충분하지 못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인간의 욕구는 무한한데 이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자원은 부족한 상태, 이것을 희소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기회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회비용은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때 선택하지 않은 것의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무슨 말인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는지요? 기회비용이란 즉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면 선택하지 않은 포기한 것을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합리적 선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합리적 선택은 정말 쉬운데요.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얻게 되는 이익이 어, 그것을 선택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보다 크면 합리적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것과 관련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경제적인 문제는 아니었지만 어, 여자들의 경우 이상형을 볼 때 외모, 조건, 재력 뭐 이런 것들을 보겠죠. 그 중에 한 가지를 우선으로 본다면 다른 하나는 포기할 것이고요. 또 가장 편익이 큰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과 관련되는 것이 합리적 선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첫째 삼촌 집에 가면 일만 원, 둘째 삼촌네 집에 가면 이만 원, 셋째 삼촌네 집에 가면 삼만 원을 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 합리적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때 합리적 선택을 했다면 기회비용은 얼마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